지혜로운 부모가 행복한 아이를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이 엄마 최윤영입니다. 오늘 생방인데요. 오늘 길이 막혀가지고 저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늦으면 어쩌나. 어쨌든 다행히도 제 시간에 잘 왔는데 오늘 좀 그 출퇴근하시는 분들, 아니 뭐 이제 10시니까 출근 <laughs> 시간은 훨씬 지나기는 했지만 좀 미리미리 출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 아이가요, 학급에서 친구들한테도 인기도 많고 친구들도 잘 도와주고 굉장히 사랑받는다. 그리고 앞에 나서도 뭐든지 씩씩하게 다 잘한다. 이런 칭찬을 선생님한테서 들었을 때 엄마들 정말 뿌듯하죠. 기분 좋잖아요. 오늘 우리 부모는요, 1시간 동안 우리 아이 리더십 키우기로 꽉 채워보겠습니다. 김영규 씨가 내내 학창 시절에 반장을 했었는데 조용한 반장이었다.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다 앞에 나와가지고 야 조용히 해! 다! 이렇게 하는 목소리 큰 그런 반장은 아니었다는 얘기죠.
예, 그 말 그대로 조용한 반장이었는데, 글쎄요.
네.
생각해보니까, 저에게도 그 약간의 리더십이 있진 않았을까.
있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또 그런데요. 요즘은 막 목소리 큰 것보다 이렇게 조용한 리더를 또 인정해주는 또 분위기지 않습니까? 뭐 말 그대로 조용한 카리스마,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걸 김영규 씨가 갖고 있었다는 얘기죠, 지금.
네. 어떻습니까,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목소리가 정말 크고 앞에서 진두지휘하고 나를 따르라. 이 산이 아닌가벼? 뭐 이런 거.
네, 맞아요.
<laughs> 예, 이런 것만 이게 우리가 리더다 이렇게 예전에 생각을 좀 해왔죠. 정말 과연 리더는 어떤 사람을 리더라고 하는가? 그래서 많은 이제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요.
네.
놀라지 마세요. 리더에 대한 정의만 850가지입니다.
<gasps> 그렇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예, 그 정도로 리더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딱 명확하게 어떤 이야기를, 정의를 내리기가 사실은 좀 쉽지가 않은데요. 근데 예전에는 지도자 그리고 위인 이런 사람들은 하늘에서 점지했다.
네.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다.
네.
이렇게 이야기가 됐었단 말이죠. 그래도 이제 요즘은 그 개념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윈스턴 처칠, 2차 세계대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죠. 이 사람은 이제 특권받은 자, 저명한 자의 리더십 시대는 지나갔다.
네.
이제 우리는 대중의 시대로, 대중의 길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오늘 이제 우리가 좀 접근을 해야 되겠다.
아우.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뭐 미국에서는 대선이 치러지고 있고요.
네.
또 12월에 있을 대선을 위해서 우리도 대선 주자의 면면을 잘 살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진정한 리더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보는 그런 이번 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아이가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도 받고 존중과 존경을 한 몸에 받는 그런 리더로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배우는 시간 전에 김영규 씨가 마련한 아주 알찬 소식도 준비돼 있죠?
네, 제가 준비한 코너는 바로 김영규의 진실 찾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대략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실이 정말 사실일까 생각해보고 전문가를 찾아가서 그것을 파헤쳐보는 시간인데요.
자, 김현규의 진실찾기 첫 번째 시간은 저도 좋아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특히 최윤영 씨가 약간 중독이 되어 있는 바로 이 커피에 대한 진실입니다.
어후, 중독이죠. 네. <laughs>
이 아이들이 커피를 마시면 정말로 나빠질까?
머리가.
머리가 나빠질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개인의 기호식품에서 이제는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매김한 커피. 밥 먹고 이거 한 잔 안 마시면 허전하죠. 하지만 그 옛날 커피는 누구나 아무나 마실 수 있는 게 아니었죠. 특히 아이들에게는 금기시 됐었습니다. 김현규의 진실찾기 첫 번째 시간, 커피에 대한 오해와 진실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애들한테 커피 절대 안 줄 것 같은데요. 커피 마시면 머리 나빠지지 않나요?
절대 안 되죠. 커피에 카페인 들어있잖아요.
우리가 즐겨 마시는 커피, 그리고 가끔씩, 아니 자주 엄마가 마시는 커피를 탐내는 우리 아이들, 낼름낼름. 아이 키우는 어머님들이라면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커피를 마시면 머리가 나빠진다? 하루에 한 잔은 필수인 커피. 각종 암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기억력까지 좋게 한다는 보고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체 아이들에게는 커피가 왜 이리도 무서운 존재가 되어버린 걸까요? 자, 이렇게 어른 몸에는 좋고 아이들 머리에는 나쁘다. 커피의 이중인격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도대체 이 커피를 마시면 아이들의 머리가 나빠진다는 이 사실은, 이 루머는, 이 이야기는 어디서 나왔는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사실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전문가를 만나봤습니다. 선생님?
집중력이 더 떨어지는 현상 때문에 과량으로 먹거나 이제 커피에 의존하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머리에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장기적으로 커피를 적당량 먹으면 오히려 뇌에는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럼 당장 오늘부터 아이들이 커피를 마셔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선생님, 그런 건가요?
커피 믹스에는 이제 커피 자체도 문제가 되지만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다량의 설탕이라든지 혹은 거기 커피 믹스의 우유, 보통 이제 우유가 아니라 무슨 카제인이나 이런 것들을 주기도 하는데, 어떻든 간에 이제 그런 성분이 아이들한테는 고소하고 달콤하기 때문에 그 쓴 커피 맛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이제 그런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커피 믹스를 선호하는 것이지 사실은 커피가 좋아서 그런 것 같지는 일단은 아니고요. 뭐 여러 잔 먹는다든지 혹은 뭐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의존성도 생기고 또 카페인의 부작용 같은 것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 한두 번 자판기 커피를 먹는 것은 뭐 상관이 없지만 그것을 장기적으로 먹는 것은 과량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거기 때문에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예, 공부할 때 적당히 한두 잔, 한 정 정도 먹는 거는 괜찮다.
커피에 대한 오해와 진실, 머리가 나빠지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네요. 하지만 아이든 어른이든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 사실은 여러분 아시죠? 자, 이제 마음 놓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저 김현 그리고 부모와 함께 드십시오.
아, 어렸을 때는요, 그 향긋한 커피 향도 좋아 보였고, 어른들 그렇게 홀짝홀짝 마시는 게 얼마나 먹어보고 싶었던지요. 근데 고3 때까지 저희 엄마 한 번도 못 먹게 하셨어요. 그게 그렇게 안타까웠는데, 결론은 머리는 나빠지지 않는 거군요. 커피를 마셔도.
네, 그래도 지나치면 안 된다는 것이 결론이겠습니다.
네. 네.
김현규의 진실찾기 여러분 게시판에 여러분 궁금하신 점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아이 리더십 키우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주제 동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기 돼지 삼형제로 시작합니다.